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이번 판은 방관마이고 1코어템은 요오모 갈게. 야, 나 벌써부터 잡을 생각이 신나는데 어떡하지, 얘들아? 일단 명상 한번 돌려. 피를 좀 채워야 되니까. 안녕? 어떤데? 어떤데? 어떻게 할 건데? 어떻게 할 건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떻게 할 건데? 어떻게 할 건데? 뭘 하고 싶은데? 자, 칼라비, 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<laughs> 아, 근데 이거 쓰레쉬가 밀어줬어가지고 그냥 때렸어도 됐을 것 같긴 한데, 풀 쓰지 말고. 야, bottom 얘들아, 조심해라. 비에고 bottom 간다. 내가 비에고보다 CS 하나 더, 아, CS랜다. 캠프 하나 더 많아요. 갈게, 갈게, 갈게! 일로와. 오, 깜짝아. 오, 깜짝아. 따라가, 따라가, 따라가. 자, 알파가 있거든? 나 꽁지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리고 여기가 먹으면 돼. 왜냐? 있으니까. 상대 top이 안 보인다? 그럴 때는 이거를 빵 터트려. 그리고 바로 미드가. 궁! 그렇지. 따다, 따, 따, 따다, 따, 따, 따다.
학살 중
이거 내가 먹어야 돼. 대포! 그렇지. 비에고 이거 털렸으니까 다시 또 bottom 가겠지? 나도 bottom. 이거 켜, 그냥. 자, 못 참지. 아! 자, 어디 갈까? 어디 가야 상대팀이 있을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 설마 와드? 와드면 인정. 진 안 보임. 쓰레쉬 온다. 근데 기분 나쁘네. 진짜 나쁘네. 매우 나쁘네. 이보다 더 나쁠 수가 없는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일로와. 안 맞아. 비에고 어딨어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비에고 어딨어? 비에고. 뭐 왔다.
제압되었습니다.
<laughs> 뭐 왔어. 죽어버렸어. 비에고가 500원 먹었네? 과연 이 비에고 캐리할 수 있을 것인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Top 끝나버렸죠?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거 내꺼. 그 다음 이거 있나? 오케이. 그 다음 이것도 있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내 거 왜 그렇게 카정했어?
더블 킬.
카정한 죄. 자, 비에고가 지금 내 거 들어온 것 같거든? 들어오려고 하는 것 같아. 뭔가 이상함을 내가 감지를 했단 말이지. 그래서 저 쓰레쉬까지 오고 있잖아?
학살 중입니다.
이럴 때는 그냥 빠르게 얘를 잡아, 그냥. 이러면 어떻게 도망갈 건데, 니가. 뭘 할 수 있어? 뭐요? 뭐요?
학살 중입니다.
자, 이제 여기서 공속신 좀 봐주자. 아, 공속이 너무 답답해서 안 되겠어. 친다, 얘들아. 저 어떻게 생각해? 안아줄 거야? 치잖아. 가자. 공쓸 때 따라가. 그리고 이건 내 거. 이것도 내 거. 그리고 요렇게 지나가요. 한 대만 맞았으면 됐어. <laughs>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그리고 윙 돌려서 죽이려고 했지만 눈치를 까버렸죠? 너 딱 걸렸어. 딱 걸렸어.
전장의
자, 이렇게 살아가면 됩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 오네? 안 오면 내꺼. 너도 내꺼. 얘 몇 대 죽나 한번 볼까? <laughs> 야, 뭐야. 탱이 아니구나. 자, 3코어. 달려. 야스오 괴롭히러 갈까? 안녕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아, 당장 가는 중. 아, 아깝다. 이게 더 좋을 것 같긴 이것도 좋을 것 같긴 하거든? 근데 이거 어때? 진정한, 어? 반각을 보여주는 거야. 조사 버리는 거지, 그냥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이거에다가 또 이제 치명타도 50%가 되는 거니까 딜이 어마어마하겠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진아, 버려주면 안 되지.